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봅시다. 좀 멀리 앉아서 좀 여유있게 두자. 아는 걸로 두자. 아는 걸로. 모르는 거 둬봤자 소용이 없어. 아는 걸로 둡시다. 모르는 거는 둘 이유가 없다. 스위칭하나? 여기 젖히나? 손 빼고. 이야, 거길 갖다 붙여. 아, 요즘에 천재들이 너무 많아. 다 천재야, 전부 다. 어렵네. 여기 늘면 이거 또 붙일 거 아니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느슨한 수만 두지 말자. 그냥 미치게 싸워봅시다. 느슨한 수를 둘 필요가 없어. 그냥 미치게 싸웁시다. 미치게. 미치게 싸우는 거밖에 답이 없다. 근데 이건 좀 이상한 거 아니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끊어버릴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는 건 안 되는 듯? 이걸 끊고 뛰겠다는 거지?
하나, 둘, 셋.
그래? 일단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이 정도는? 한 점도 중요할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뛰어야지. 이 친구 좀 보소. 수순을 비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차피 뛸 거면서 수순을 비틀어.
하나,
최대한 느슨한 수 생각해봤자 도움이 안 돼. 그냥 얌전하네, 기풍이. 기풍이 굉장히 얌전한데 내가 두기 편한 스타일이겠어.
둘,
너무 심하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아, 또 이거 느슨하게 둬봤자 답이 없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급소 같은 데만 때려가자. 또 씌우나? 씌워오면 까다롭네. 씌워오면 악수인가 보다.
하나, 둘, 셋, 넷,
에이, 괜히 뒀네? 괜히 좀 튼튼하게 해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 친구 좀 보소.
하나, 둘, 셋,
이 친구 좀 보소. 아무리 그래도 여기를 안 받아. 이거는 내가 또 화를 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친구 좀 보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떻게 할래? 이야, 진짜 침착한데? 이거를 주고 둔다고? 다 죽었는데? 야, 너 진짜 침착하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너무 아픈데? 받아야지. 완전 좋은데, 이건? 좋아. 이 정도면 충분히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둑이. 미치지만 않으면 돼, 지금부터. 할만하다고 보는구나. 이거를 이렇게 두는 거는 별로 안 나쁘다고 보나 보네.
하나,
이거 하나 지키고 싶기도 하다. 워낙 크다. 좋아, 지키고. 이거 몇 집이야? 아, 이것도 받기 싫네. 받아놓자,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덤벼. 뭐야, 거기를 이렇게, 야, 얘 기풍이 장난 아니네. 일단 늘자 그럼. 천재야, 천재? 내가 요새 판단력이 안 좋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두는데 내가 나쁘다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두는데 내가 나쁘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갑시다. 야, 진짜 장난치지 마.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나빠 내가.
하나, 둘,
거의 침착함의 마왕이네 이건. 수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야, 이게 개가가 돼?
둘,
이렇게 둬서? 내가 요즘 바둑 상태가 안 좋은 건 알겠다만. 진심? 먹여칠 순 없었지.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엄청 크네. 알고 있어. 바꾸는 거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개가가 된다고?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올 것이 와버렸어. 이게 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맛이 나쁘네.
하나, 둘,
맛은 나쁜데 수는 없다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좀 크네. 옆끝내기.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야, 거기가 또 커? 옆끝내기로 큰 자리야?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크잖아, 여기. 특별한 건 없는데.
하나, 둘,
뭐야, 거긴 또 뭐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선수야? 선수가 아닌데? 아무데나 뜁시다.
하나,
살리는 게 크지? 아, 또 뭐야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이 정도는 당해줘야지. 아픈가?
하나, 둘, 셋, 둘,
이것도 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끊는 게 엄청 크잖아 이거. 하나 툭 끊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르겠다. 아니, 살리는 것도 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쫄았어, 쫄았어.
하나, 둘,
쫄았습니다.
하나,
일단 살리고. 뭐야? 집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야 도대체?
많이 이겼다고 나오네. 9집 반. 그치, 이걸 늘었는데 말이 될 리가 없지. 자, 오늘은 중국 프로랑 한 판 더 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